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구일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나이트반에서 또 수익이 또 나왔습니다. 정말 계속해서 연일 꾸준하게 정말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나이트반은요, 어, 우리 회원님들께서 정말 꼭 한 번은, 꼭 한 번은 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 악재를 다 피할 수가 있습니다. 악재. 예, 왜 악재를 피할 수 있냐면 밤 열두 시에 추천을 하기 때문에요. 밤 열두 시에. 예, 밤 열두 시에 추천하는 이유가 악재를 다 피해가자. 여러분들 정말 뭐 유상증자, 무상증자 얼마나 지겹습니까? 예, 얼마나 지겨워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악재를 다 피해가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이 나이트반 저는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어제 며칠이죠? 오월 십구일. 어제 제가, 어, 새벽에 드렸습니다. 이것도 정말 고민을 많이 하고, 어, 드렸는데, 어, 엠디에스테크 나갔죠. 이거 사실 우리가 많이 했던 종목이에요. 예, 엠디에스테크 새벽 두 시에 나갔어요. 예, 새벽 두 시에, 어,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 종목은 엠디에스테크 나갔습니다. 어, 한 세 개 정도 순위가 있었는데 어쨌든 간에 엠디에스테크가 나왔고요. 오늘 엠디에스테크가 또 깔끔하게 수익이 나왔죠. 예, 깔끔하게 오늘 또 수익이 나왔다. 예, 수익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보시면요, 저희가 매수하는 거 매도하는 거 다 잡아드립니다. 전부 다 잡아드리기 때문에 우리 형님들께서는 그거 보고 잘 따라 하시면 돼요. 예, 엠디에스테크 깔끔하게 수익 나온 거 인증은요 너무 많습니다. 솔직히. 예, 너무 많아가지고, 예, 뭐 다 올려드릴 필요도 없이 굉장히 인증이 많습니다. 들어오시면요, 어, 뭐 이런 식으로, 어, 수익이 아주 깔끔하게, 예, 깔끔하게 나왔다. 그리고 위메이드도 저희가 오늘 팔았죠. 예, 아마 수익이 나왔을 겁니다. 제 기준으로는 그냥 본전인데 형님들은 아마 전부 다 뭐 수익이 나왔을 거예요. 예, 엠디에스테크 이런 식으로, 어, 위메이드도 먹었고, 어, 인증은 정말 많기 때문에 이 저희, 어, 나이트반 천 명이 넘게 있습니다. 하나의 세력입니다. 정말, 어, 물리는 게 지겨우신 분들 또는 악재 나오는 거 정말 힘드신 분들은 들어오시면 돼요. 이분은 뭐 백이십만 원 먹었죠. 이런 식으로 정말 확실하게 저녁에 나이트를 드리기 때문에 밤에 종목을 받으시고요. 다음 날에 대부분이 다음 날에 매도가 다 됩니다. 자, 성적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보시면요, 깜짝 놀랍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현재 나이트반 성적 굉장히 좋죠. 이게 수익 손절 다 합친 거예요. 수익 손절. 예, 다 합친 거고, 어, 우리 나이트반은요, 여러분들께서 보시면요, 대부분이 다음날 매도가 다 되고요. 길어봤자 이, 삼 일 정도 이렇게 진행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어, 종목을 하실 때 정말 어, 돈이 되는 방송, 확실히 저희는 종목을 찍어 드립니다. 관심 종목이 아닙니다. 그리고 어, 뭔가 공부를 시키고 있는 게 아니죠. 저희는 확실하게 수익을 내드리는 회사고요. 그리고 어, 말씀드리지만 위너스티비에서는 어, 자격증을 저희가 다 가지고 있죠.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믿고 따라 하셔도 된다는 거, 예, 따라 하셔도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어, 최근에 저희가 런칭된 고래방, 여기는 정말 수익률이 기가 막힙니다. 지금 이백육십팔 퍼센트 나왔어요. 예, 이백육십팔 퍼센트. 실제, 실제입니다. 팩트. 오늘도 다이나믹 디자인 또 먹었죠. 엠디에스 테크 여기도 또 먹었고요. 삼화전자 먹었고, 정말 대박입니다. 고래방 당일 매도입니다. 여기 당일 매도 최고입니다. 최고. 예, 여기는 저희 오과장이 진행을 하는데, 어, 여기 관심 있는 분들 연락 주시면 됩니다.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어, 저희 회사 막내인데, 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완전 기세가 너무너무 좋아요. 대박입니다. 대박. 예, 여기는 고래방입니다. 고래방이고, 어, 같이 하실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됩니다. 어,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절실하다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정말, 어, 같이 한번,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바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 절실하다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여러분들도 초대받고 진행이 되시니까 고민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은, 어, 저희 위너스TV 정말 최고의, 어, 수익 방송, 저희는 확실하게 종목을 추천해드리니 믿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